오늘의 일정 한번 말해보세요.
오늘은 교토 가고 체력이 되면 우메다.
네. 네.
아마 체력이 안 될 듯.
아,
主のわからない不審な荷物がございましたら、車掌までお知らせください。
태영아 여기 있다. 이거 먹을까? <laughs> 바로 있어. 우동집이. 나는 새우튀김 우동.
이거?
어. 그거 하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까 오니기리랑 새우튀김 우동 두 개랑.
응. 오케이. 대박이다. 오, 약간 벌써 나왔어. <laughs> 그니까.
10초 컷.
우동 10초 컷. 카레 10초 컷. 아씨.
우동 10초 컷. 기침이 안 나와도 되고.
넣어야지.
아침 6시에 가야 되겠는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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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他能给我们拿吗？给我拿会不会也是一样的结果？
점사 보고 사진 찍고 하는구나.
그림을 그린 게 아니었네.
<laughs> 이건 뭐람? 이건가 보다.
어?
여기 있다가 씻는 거 아니야? 뭐 불에 잠그는 게?
그니까. 아, 30살 기념여행. 힘들다.
아, 다리 아파.
그게 무슨 말이람?
아, 왜 줄 선 거죠?
단 거 먹으러요. <laughs>
단 거 먹으러요.
우리 뭐 먹을까?
단 거.
오우!
오.
쉣.
신발 미끌렸어?
어, 여기 밟았나 봐.
혹시 왜 내 신발 신고 있을까?
어? 그러네? 왜 혹시 내 신발 신고 있을까?
<laughs> 그니까.
정말 귀여워. 진짜 커.
아, 씨, 알맹이가 너무 크다.
그니까.
한입 해보이소. 별로?
와, 너무 달아.
아, 너무 달다.
맞지?
개달아. 데리야끼.
데리야끼는 아니야.
많이 단 데리야끼야.
그래?
나 요리사잖아.
아, 여기는 그냥 일본계 감천 문화마을.
일본의 감천 문화마을.
그냥 이런 거 입고 구경하고.
저 초록색 막대기 뭐길래 다들 먹고 내려오지?
어?
초록색 막대기.
말차 모시기 아닐까? 교토에서 먹어야 된다는. 말차 라떼?
산넨자카, 니넨자카, 다시는 안 온다.
안 온다. 우리 가지고 놀았나?
우린 지쳤다. 사람들은 왜 말차에 열광하는 걸까?
응.
15분 걸린대.
어.
엑스트라 하면은 아이스크림 있는 거고 없는 건 일반이래.
응. 일반 먹자.
아, one 말차 라떼? Yeah, ice. Recommended. Yeah.
15분 걸린다고? 와우. 진짜? 근데 안 뜨거운데 왜 늦게 나온 거야? 등심?
응, 등심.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잘 먹었다. JR 라인.
저 위로 올라가야겠다. 교토역으로 가야 되거든?
はい.
어머, 쓰레기통 있잖아.
はい.
됐어요.
완벽.
아, 구슬이 이건가? 대야, 구슬 게임 이건 것 같다. 파친코 후기는?
무서워. 분위기가 압도되긴 한다.
약간 그리고 귀가 아파.
맞지?
일단 우리 댕이의 한을 풀기 위해 조타큰 가차샵 가기. <laughs> 조타큰 가차샵에서 마음에 드는 가차샵, 가차템 뽑기. 내 목표 신호등이랑 그거 뭐라 했지?
기차.
기차. 할 수 있다. 가봅시다. 약간 여기 중국 같은데? <laughs> 글씨가 크니까.
약간 전자상가 이런
그런 거 같아.
Hobby and Toys.
또 잘 찾네. 그런 건 또 어디 적혀 있어. <laughs> 가찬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와, 씨, 돌았다 진짜. 진짜 개 돌았다.
당신이 갖고 싶어 하던 도라에몽이 있어요.
와, 씨, 돌았다.
And toys are on the second floor.
돌았다.
토이스토리도 있다.
어디?
Appliances are third floor.
와, 씨, 돌았다. 와, 씨.
Please enjoy your time shopping at Yodobashi Camera.
와, 씨.
졌어요. 좋았는데 힘들고 짜증나고 여튼 그랬어요.
오늘 일정 끝. 끝. 자, 편의점에서 사온 거 한번 풀어볼게요. 요구리나 자가리코,
녹차, 자지, 푸딩,
커피 우유,
콜라,
제로 코크,
끝!
피니시도. <laughs>